소나 돼지가 배출하는 분뇨 처리는 농가의 오랜 고민거리이자 환경 오염의 원인입니다. 하지만 축산 분뇨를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기술이 처음으로 실용화돼서 친환경 재생에너지 생산이 활기를 띨 것으로 보입니다. 권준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돼지 10,000여 마리를 사육하고 있는 경기도 이천의 한 농장. 돼지의 분뇨가 바닥 아래로 곧바로 떨어진 뒤 파이프를 통해 발전시설로 옮겨집니다. 핵심은 돼지 분뇨를 먹는 박테리아가 메탄가스를 뿜어내고 이 메탄가스를 태워 발전기를 돌리는 것입니다. 이 장치를 통해 하루 20톤의 돼지 분뇨가 30kW의 전력과 860메가칼로리의 열에너지로 바뀝니다. 농가 20가구가 사용할 수 있는 전기와 따뜻한 물 20톤과 맞먹는 규모입니다. 돼지 분뇨도 처리하고 전기도 만들어낼 수 있으니 농가 입장에서는 일석이조입니다.
축산 분뇨도 처리를 하고 또 전기도 얻고 이러면서 어떤 대체 에너지 사업으로서 제가 시험 보급 사업으로 이제 이런 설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농가 이익뿐만이 아닙니다. 축산 농가의 분뇨는 그동안 바다에 버려지거나 땅에 묻혀 환경오염을 유발했지만 메탄가스 발전소를 거친 분뇨는 냄새가 거의 나지 않는 액체 비료로 바뀌어 환경에 해롭지 않습니다.
메탄가스 발전 방식은 기존의 분뇨 처리 방식과 달라서 부영양에 따르는 수질 악화라든지 악취, 그다음에 수질 정화 비용을 현격하게 줄일 수 있는 친환경적인 시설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축산분뇨 발전시설의 규모가 커질수록 설비 가격도 낮아지고 전력 생산량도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외국에서처럼 축산농가가 생산한 전기를 팔게 되면 또 다른 소득원으로 각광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